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캄보디아 역사 이 부입니다. 구 세기경 캄보디아에서 탄생한 크메르 제국. 크메르 제국의 왕실은 국가의 수도 이름에서 따와 앙코르 왕조였습니다. 크메르 제국은 십이 세기경 전성기를 맞이하는데 그 전성기를 연 군주는 십팔 대 군주 수리야바르만 이 세였습니다. 수리야바르만 이 세는 베트남 남부의 참파족들을 비롯해 라오스, 태국 등으로 영토를 확장해 사실상 인도차이나 반도 전체를 석권합니다. 독실한 힌두교 신자이기도 했던 수리야바르만 이 세는 종교적 신념과 자신의 위엄을 과시하기 위해 이제껏 없던 최대 규모의 힌두교 종교 사원을 건설합니다. 이 사원이 현재 캄보디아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앙코르와트였습니다. 앙코르와트의 건축적 조각적 예술성은 세계가 인정하는 바입니다. 앙코르와트가 위대한 이유는 건축적으로 그리고 예술성 높은 조각상들이 많아서뿐만이 아니라 사원 속에 담긴 종교적 철학과 방대한 힌두교의 세계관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모든 사원은 남문이 정문인 반면 앙코르와트는 서문이 사원의 정문입니다. 미학적으로 앙코르와트는 비례감과 균형미로 세계 건축사의 유례없는 조화를 보여준답니다. 앙코르와트의 관람 및 진행 방향은 시계 방향인데 시계 방향 순으로 돌다 보면 한 인간의 죽음에서부터 탄생까지 거꾸로 인생을 추적해가는 과정이 이어집니다. 또한 정문인 서문에서부터 앙코르와트의 중심부를 지나 후문이라고 할 수 있는 동문까지의 구간별 거리가 힌두교에서 인류사로 분류해놓은 네 개의 시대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문에서부터 시작한 첫 번째 구간의 축이 천칠백이십팔 미터인데 힌두교 교리에서는 최초의 인류사 첫 단계를 백칠십이만 팔천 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중앙의 오탑 구조는 인도 신화의 우주사 메루를 형상화한 곳으로 인간 세계와 신의 세계를 연결하는 상징적 공간으로 설계되었죠. 조각 장식 또한 정교하여 이 킬로미터가 넘는 회랑 벽면에는 라마야나와 마하바라타의 장면, 왕의 행렬, 천상무희 압사라의 춤이 세밀하게 새겨져 있죠. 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주론, 왕권, 종교를 통합적으로 표현한 미학적 서사랍니다. 건축적으로는 석재 구조물의 정밀도와 규모에서 압도적이죠. 약 백만 개 이상의 사암 블록이 사용되었으며 이는 이집트 피라미드에 필적하는 규모랍니다. 돌의 표면을 마치 금속처럼 매끈하게 다듬고 블록을 접착제 없이 정교하게 결합한 기술력은 오늘날에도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고요. 또한 인공 해자와 성곽, 다층 구조의 수리 시스템은 크메르 제국의 높은 토목 기술을 증명합니다. 사원의 설계는 단순히 신전이라기보다는 천문학적 계산과 정치적 상징이 결합된 우주 도시의 개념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죠. 수리야바르만 이 세는 크메르 제국의 운하체계와 관개시설 및 상하수도 시설까지 개간하고 수리해서 크메르 제국의 경제적 풍요까지 가져다 주었습니다. 앙코르와트를 둘러싸고 있는 해자와 그 해자와 연결되어 있는 수로의 흔적이 수리야바르만 이 세 치세 당시 잘 정리되어 있던 관개시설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몰 혹은 일출 시간에 앙코르와트 정문에서 앙코르와트를 바라보면 태양이 앙코르와트 정중앙에 맞춰 오르내리는 모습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앙코르와트는 건축사적으로도 예술사적으로도 뛰어나지만 한 종교의 모든 교리와 세계관을 담아낸 방대한 종교사원이자 한 위대한 군주의 위엄을 과시하는 정치적 상징물인 동시에 당시의 전성기를 증명해주는 역사적 자료이면서도 천문학적인 수학 체계까지 갖춘 집합체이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그토록 세계적으로 유명한 문화재로 간주되고 있는 겁니다. 유네스코는 앙코르와트를 인류가 만든 가장 웅대한 종교적 건축물이며 인간의 창조력과 신앙이 결합한 걸작으로 평가하고 인류 문명과 자연이 공존한 탁월한 예로 건축, 예술, 역사, 환경적 조화의 모범이라 규정하였죠. 미학적 완벽함, 종교적 깊이, 건축적 정밀함, 역사적 상징성, 이 네 가지가 결합하여 앙코르 와트는 돌로 빚은 신화라고 불리죠. 앙코르 와트는 힌두교 사원으로 만들어졌지만 수리야바르만 이 세 이후 크메르 제국이 불교화되면서 앙코르 와트의 불교 조각상들이 만들어졌고 불교 사원으로 바뀝니다. 크메르 제국의 십팔 대 군주였던 수리야바르만 이 세에 이어 크메르 제국의 최전성기의 그 정점을 찍은 군주는 이십이 대 군주였던 자야바르만 칠 세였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는 본인 군주권을 이어받을 수 있는 직계가 아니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는 베트남 남부 국경지대 지역의 지방관으로 있으면서 베트남 남부를 장악하고 있던 참파족을 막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참파족에 대한 자야바르만 칠 세의 연이은 승리는 민심과 여론이 그를 지지하게 했고, 수리야바르만 이 세 이후 불안정하고 나약했던 크메르 제국의 왕권에 불만을 품고 자야바르만 칠 세는 천백팔십일 년 직접 군주가 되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의 위엄은 그 어떤 선대왕들보다도 화려하고 장엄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는 즉위 후 대대적인 정복활동에 나섰고 남쪽으로는 말레이 반도를 포함해 인도네시아까지, 북쪽으로는 라오스를 지나 태국 코랏 고원까지 영토를 확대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이끄는 군대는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자신은 황금으로 치장한 갑옷을 입었으며 선봉대는 중무장한 보병과 기병이 앞장섰고 그 뒤로는 수천 마리의 코끼리 부대가 뒤따랐습니다. 그리고 군주의 호위 부대는 암살과 민첩한 몸놀림에 능한 여군들로 구성하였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이끄는 코끼리 부대는 동남아시아 이곳저곳을 밟아나갔습니다. 그가 양성한 해군 역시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해군이었다고 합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의 가장 큰 전쟁은 참파족과 싸워 승리한 톤레삽 해전이었습니다. 십이 세기 후반 동남아시아에서는 캄보디아의 크메르 제국이 가장 영토도 넓고 가장 영향력도 강한 독보적인 국가로 거듭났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전쟁을 위해 닦아놓은 고속도로는 전쟁 이후에도 나라를 다스리는데 요긴하게 작동했습니다. 그가 닦아놓은 고속도로는 무려 팔백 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는 현재 캄보디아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군주로 꼽힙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영토를 넓혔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캄보디아인들에게 자신감을 안겨다주는 군주이기도 했지만 전후 자야바르만 칠 세는 백성들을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내세우는 민생 군주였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는 백성들이 이용할 수 있는 민간 시설들을 대규모로 확충해 나갔습니다. 무려 백이십일 개의 숙박소와 백두 개의 병원을 건설해 주었죠. 독실한 불교 신자이기도 했던 자야바르만 칠 세는 대중을 구제하겠다는 불교의 교리를 내세우며 승려 양성기관을 만들기도 해서 백성들이 편하게 종교에 기댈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는 문화적으로도 앙코르 문화를 완성해냈습니다. 앞서 자야바르만 칠 세는 독실한 불교 신자였다고 했죠. 자야바르만 칠 세는 앙코르와트보다 더 큰 규모의 불교 사원인 앙코르 톰을 건설했으며 자신의 어머니를 기리는 사당인 프레아칸, 자신의 아버지를 기리는 사당인 타프롬을 건설했습니다. 타프롬 사원은 안젤리나 졸리가 출연한 영화에 등장하면서 유명해지기도 했죠. 오늘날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앙코르와트 보러 캄보디아 가서 앙코르 톰에 빠지고 옵니다. 앙코르 톰 중앙 바이온 사원에 조각된 자신의 얼굴상은 대단히 자애로운 표정을 짓고 있는데 이부터 민생을 위해 웃음 짓겠다는 불교의 교리를 십 분 반영하고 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는 앙코르 톰에서 자신을 우주적 존재로 격양하면서 자신의 업적은 물론 크메르 제국의 건설부터 번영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불교의 교리 및 세계관을 조각과 건축으로 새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로써 우리가 지금 앙코르 유적지라고 부르는 앙코르 문화권이 완성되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이룩했던 크메르 제국의 영광은 끝이 날 것 같지 않았지만 크메르 제국은 자야바르만 칠 세 이후 다시는 그 영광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자야바르만 칠 세가 이룩해놓은 크메르 제국의 전성기는 워낙 막강해서 자야바르만 칠 세 직후 몇 대에 걸친 군주들이 그리 대단한 군주들은 아니었어도 여전히 크메르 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크메르 제국은 급작스레 무너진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내부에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제대로 관리되지 못한 관개시설 및 지하수였습니다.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는 동남아시아에서는 깨끗한 수질 확보가 중요했습니다. 크메르 제국의 여러 왕들은 관개시설을 정비하여 기후적으로 지리적으로 올 수 있는 불이익을 단절해버리고 사람들의 삶을 한층 더 양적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수리야바르만 이 세와 자야바르만 칠 세 모두 관개시설 정비와 깨끗한 지하수 확보에 더더욱 신경을 써왔습니다. 그러나 이후 군주들은 관개시설 관리에 소홀했습니다. 관개시설이 하나둘씩 망가지면서 상하수도 시스템도 붕괴되어 지하수는 썩어 들어갔습니다. 좋은 물을 얻지 못한 크메르 제국 사람들의 삶의 질은 악화되었습니다. 전염병도 틈만 나면 창궐했죠. 두 번째 내부적 시스템의 문제는 종교적인 이유였습니다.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자야바르만 칠 세는 불교의 종파 중에서도 대중의 구제, 지배층으로서의 피지배층을 구원해줘야 한다는 교리를 가진 대승불교를 크게 전파시켰습니다. 그런데 자야바르만 칠 세 사후 캄보디아 전역에서 소승불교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소승불교는 대중이라는 개념보다는 개인적인 고행을 강조하는 교리입니다. 대승불교는 대중의 구원이라는 명목하에 군주나 지배층을 미륵불로 상징해 지배체계를 공고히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 소승불교가 유행하자 크메르 제국의 지배층들은 종교적 정당성을 갖추지 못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크메르 제국에게 닥친 가장 큰 위기는 십사 세기부터 동남아시아의 다크호스로 부상한 태국의 아유타야 왕조였습니다. 내부적 고름을 앓고 있던 크메르 제국은 이제 막 한창 잘나가고 있던 태국 왕조를 감당하긴 버거웠습니다. 태국의 공격은 점차 강도가 세졌고 십오 세기가 되면 두 나라의 전쟁이 더더욱 치열해졌습니다. 비록 바로 탈환하기는 했지만 천사백삼십일 년에는 심지어 수도였던 앙코르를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크메르 제국의 서른다섯 번째 군주 스리 수리아바르만은 천사백삼십이 년 수도를 지금의 프놈펜 근처인 로벡으로 천도합니다. 물론 태국 아유타야 왕조의 거듭된 공격에 진절머리가 나서 천도를 한 이유도 있었겠지만 학자들은 다른 곳에서 천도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당시 프놈펜 일대는 해상도시였습니다. 메콩강 하류에 위치해 바다와도 가까워 중국은 물론 인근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들과 교역을 손쉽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조금씩 서양 선교사들에 의해 서양 문물이 들어오는 이 굉장히 활기찬 경제도시였습니다. 반면 당시 수도였던 앙코르, 지금의 시엠립 일대는 화려한 사원 문화를 만들어내기는 했지만 어, 내륙 지방에 있어서 외세의 침입도 용이하고 경제적으로 성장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아마 크메르 제국은 크메르 제국의 재기를 위해 한층 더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사회적으로 활발했던 도시로 천도해서 새 출발을 꾀했을지도 모릅니다. 크메르 제국의 중심지가 이동하면서 그 찬란했던 앙코르 지역은 정글화되며 폐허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천오백구십사 년엔 결국 크메르 제국의 새로운 수도였던 로벡 지역까지 태국의 아유타야 왕조에게 점령당하죠. 이 시점에 등장한 게 포르투갈을 포함한 서양 세력들이었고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